어서 오세요. 신청호시장 튀김입니다. 나이가 먹어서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제 취향과도 잘 맞는 것 같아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우리 매장은 각종 튀김을 팔고 있습니다. 튀김 종류는 고추, 새우, 김말이, 오징어, 고구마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떡볶이와 전, 오뎅까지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매장의 특징은 기름이 깨끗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선한 재료와 항상 정성을 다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수작업으로 전부 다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걸리고 정성이 많이 들어서 그게 좀 어려운 점이고요. 보람 있는 것은 처음에 시작했을 때, 가게 시작할 때 찾아온 손님들이 지금도 찾아오셔가지고 맛있다고 격려를 많이 해주십니다. 저희 매장은 천연 재료를 사용하여 튀김이 깔끔하고 맛있습니다. 전도 손수 여기서 직접 동태포도 뜨고 다 만들어서 수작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여 지금 찾아오는 손님들이 또 찾아올 수 있고 또 새로운 손님들도 많이 오시게 하고 싶습니다. 제2의 튀김을 만들고 싶습니다.